안녕하세요, 라놀자 맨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아, 너무 춥네요, 날씨가. 더 추워, 더 추워. 강남역에 왔습니다. 지인 중에 시각장애인이 있거든요. 그분께서 다음 달에 눈 수술을 하신대요. 그래서 거기에 조금 보탬이 되고자 저희가 게릴라 버스킹을 하러 한번 나와봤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게릴라식 버스킹을 나왔습니다.
별빛이 내린다.
사람이 너무 지나다녀요. 지나다녀서 계획대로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재밌으니까요. 저기 보시면 한효주 씨가 오셨어요. 오늘 한효주 씨. 그래서 저희 완전 낭패입니다. 근데 전 한효주 씨 팬이라서 괜찮아요. 라놀자 맨입니다. 사람 엄청 많이 다니는 곳에 가서 이만큼 벌었어요.
박수! 10,000원짜리도 2장.
자, 1,000원짜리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1,000원.
2, 4, 6, 8, 10, 1,000원입니다. 3만원이 모였습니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자, 근데 저희가 3만원을 이렇게 후원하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부터 핑크, 핑크 거기서 그린님.
그린 그린하네. 블루.
네, 이렇게 해서 총 8만원의 수익이 모였습니다. 자, 힘내고 우리가 늘 함께 있을게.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안녕.
화이팅!
후원해주신 댄스컴퍼니 메이즈 대표 고홍규님, 유니시티 이지영 김경용 그룹, 사코코리아 대표 김용빈, 카플래닛 대표 윤재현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